이미 유사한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벤치마킹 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필요한 만큼 맞춰서 준비를 세게 이렇게 좀 크게 해놓은 것도 있고 해서 필요한 부분은 저희들 그 실정에 맞게. 그래서 뭐 도시락 배달해 주는 거, 또 방역.
도시락을 만들질 않고 군부다가 갖고.
여기서는 이제 안 하고 다른 이제 외부에서 이렇게 하는.
제천 청풍은 청풍 지역의 식당업자들하고 컨소시엄을 해가지고 맡기고 군부대 인력을 지원받아서 군부대 인력이 이렇게 배달하는 걸로 하고, 이제 들어가는 거는 도시락밖에 없어요. 나오는 건 쓰레기밖에 없는데 쓰레기는 의료 쓰레기로 다 취급해서 의료 쓰레기를 취급하는 전담 업체가 있습니다. 거기서 매뉴얼에 따라서 들고 나가서 소각 처리하는 거고, 그 두 개 외에는
여기는 도시락을 어디다 맡기지 그럼?
저희들
네.
뭐 행안부 같이 와서 점검을 했는데 시설이 제일 좋은 걸로 저도
네. 저가
거기 또 한 군데.
사회복무 요원, 연수원, 거기 또 뭐 400몇 명이라대. 응? 사회복무 시설.
숙소동이거든요. 7번의 숙소동 A동의 환자가 이제 그 치료를 받게 되고요. 그 이렇게 의료진 및 기타 오셔서 저기 도와주실 분들이 실제로 숙소동 B 8번 이쪽에서 이제 생활하시면서 서포트를 하시게 됩니다.
여기 저 의료진들 여기 있고, 환자들은 여기 있고, 나머지는 여기 안 쓰고?
예. 네네네. 요 B동. 예, 예. 이게 같이 이제 지금 7번이
이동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최소한 그 이동 동선 자체가 최소화돼서 이쪽만 이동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이 교육동이나 이쪽으로는 이제 그 이동을 못합니다.
그럼 실제 여기 근무는 IBK에서는 근무를 하시는 거고요.
예, 일부 직원이
주려면은 직원들조차도 휴업을 하든가 해야지 사람이 드나들지 말아야지. 여기를 선을 그어놓고 나서 여기는 아니니까 여기는 들락거리겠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직원들 대부분이 전부 다 이제 근무가 정지가 돼 있고요.
다 저기 실제로 여기서 근무하는 직원이
전부 근무가 처리가 됩니다.
네.
이따가 저 세부 미팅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어떤 그런 없습니다.
여기 숙소가 이 안에 있나? 잘 때가.
수건 없.
18명이 잔다면 어디서 자? 같이 있어야 되는데. 이틀날 그러면 안 되거든요.